영아유치부 친구들, Merry Merry Christmas! 오늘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생일 선물 준비한 친구들 손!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선물은 우리 친구들의 찬양이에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생일을 신나게 찬양해요. 다 같이 고고고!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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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예수님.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오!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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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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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친구들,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이 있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이에요. 우와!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영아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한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오신 기쁜 소식을 꼭 전해주길 바래요. 이제 기쁜 마음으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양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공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충만한 은혜가 넘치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평강의 기쁨으로 오신 주님, 저희들에게 어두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굳센 믿음과 소망을 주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저희 영아유치부 귀한 가정들마다 주님의 풍성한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직 성탄의 기쁨을 모르는 이웃들에게도 주님께서 임재하셔서 밝은 빛으로 그들을 비추사 성탄절을 맞이하여 구원받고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학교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아이들이 줄어든 만큼 소홀해진 저희들의 예배를 붙들어 주셔서 예배를 놓지 않게 도와주시고 부흥되어 뜨거웠던 이전의 믿음을 다시 일으켜 주셔서 다시금 믿음으로 하나 되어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수고하는 많은 교사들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맡겨진 아이들을 하나님 나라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귀한 믿음의 자녀들 신앙 공동체 안에서 굳건한 믿음으로 기둥이 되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으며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친구들 안녕! 오늘은 무슨 날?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우리 한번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한 번 더 크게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말씀이 나올 거예요. 준비! 하나, 둘, 셋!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까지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우리는 3주 동안 오늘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아주 아주 특별한 분에 대해 살펴봤어요. 자, 12월 하면 생각나는 것은 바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하는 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다 했지요? 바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무엇을 하셨다 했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자, 이제 지난 주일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다 했지요? 맞아요! 베들레헴 마구간이에요. 예수님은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셨어요. 왜? 작고 힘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 가까이 느끼게 해주시려고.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친구들, 혹시 전도사님의 이름을 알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이름이 있는 것처럼 전도사님도 이름이 있어요. 전도사님 이름은 박선아예요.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 하고 부르지만 전도사님의 가족, 친구들은 선아야 라고 불러요. 헉, 여러분, 혹시 우리 예수님에게 특별한 이름이 있다는 것 알고 있었나요? 예수님에게 특별한 이름이 있었어요. 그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이름은 바로 임마누엘이래요. 따라해볼까요? 임마누엘. 예수님의 특별한 이름, 임마누엘. 이 이름을 과연 어떻게 가지게 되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그 이야기는 요셉의 꿈속으로 들어가야 해요. 우리 다 같이 요셉의 꿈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쉿.
옛날 옛날 마리아와 요셉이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와 요셉 이 부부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마리아와 요셉이 같이 살기도 전에 마리아가 아기를 가지게 된 거예요. 처녀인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 이 소식을 알게 된 요셉은 놀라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했어요. 임신한 마리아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기 위해 마리아와 헤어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요셉이 쿨쿨 자고 있었어요. 그때 요셉의 꿈에 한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는 요셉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너의 아내로 맞아들여라. 마리아에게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옛날 예언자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였어요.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을 가진 임마누엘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거예요.
꿈에서 깨어난 요셉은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태어날 임마누엘 예수님을 기다렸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어? 예수님 어디 계시는데요? 예수님은 성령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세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성령님으로 함께 계시는 거예요. 우와! 그러면 예수님은 언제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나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서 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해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오늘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날이 되기를 소망해요. 임마누엘 예수님을 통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외쳐주세요. 임마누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세요. 이번 주 미션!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의 생일이지요. 생일을 맞이하신 예수님께 우리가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선물? 예수님께 편지를 써드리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 감사의 편지를 써보아요. 예수님, 이 땅에 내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쓰고 또 예쁘게 꾸며서 쓴 편지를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우리 예수님이 친구들의 편지를 읽고 너무너무 감동받으시겠다. 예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을 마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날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내려오신 날이에요. 임마누엘 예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꼭 기억하는 날이 되게 해주세요. 잠시 잠깐 동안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고 생각하고 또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내게 도와주세요. 오늘뿐만이 아니라 크리스마스뿐만이 아니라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며 지내게 도와주세요. 또 그런 예수님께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예배가 멈추지 않도록, 우리의 열정이, 우리의 사랑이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님 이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다가 교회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한 명도 빠짐없이 아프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주님 보호해주세요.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예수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요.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예물 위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주기도문송으로 오늘의 크리스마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동방박사들이 우리 예수님께 선물을 가지고 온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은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백성 맞으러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